네이버 검색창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신차 출고 이후 일 년 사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감가율을 보여주고 있는 픽업트럭 차량 한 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맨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등록에 현재 만 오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은 예쁜 검정 색상으로 꾸며져 있고요. 적재함 시공 작업까지 모두 다 되어 있는 상태, 게다가 안전 옵션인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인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적재함 설치 비용까지 천만 원 정도 떨어진 금액, 어마어마한 감가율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는요, 삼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일곱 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그중 스페이스 블랙, 예쁜 펄이 들어가 있는 검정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웅장한 그릴 라인부터 본넷까지 너무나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역시 검정 색상임에도 불구하고 신차급 차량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 또한 훌륭합니다. 저와 함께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죠. 전면부 모습입니다. 스페이스 블랙 검정 색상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까지 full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에 역시 데이라이트부터 안개등 가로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감지 센서부터 센서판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측면 상태까지 문콕 자국 하나 없이 너무나 깨끗한 외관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또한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답게 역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잔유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십팔 인치 휠까지 생활 스크래치 없이 신차 출고 시 나왔던 스티커가 그대로 나와 있을 정도입니다.
사이드미러 상태 또한 살펴보겠습니다. 완벽한 도장면 보여주고 있고요. 리피터에도 역시 손상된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살펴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도 조금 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상단 쪽에는 패션 roof rack 장착되어 있고 하단 쪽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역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도어 캐치 모습까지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잠금 장치 이용하실 수 있는 이지 액세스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한 모습. 게다가 적재함까지 너무나 예쁜 쿠페 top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인 외장면 이렇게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후측면 리어 램프까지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전혀 없이 완벽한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적재함 내부 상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최대 적재량 사백 킬로그램 하중까지 견뎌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트렁크 도어까지 무게 경량화가 되어 있어서 손가락 하나로도 쉽게 지탱해 줄 수 있는 무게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위쪽에 있는 지 세븐 에스 top 커버를 오픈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버튼을 눌러주신 후에 위쪽으로 밀어주시면 쇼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커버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적재함 내부 상태 정말 신차처럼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화물 차량으로 이용하셨는지 데일리 카로 사용하셨는지 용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차량은 화물 용도로 사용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역시 깨끗한 상태의 적재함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도어 안쪽에 보시면요, 알루미늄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시트지를 활용해서 보호해 놓으셨기 때문에 아직 저희가 완벽하게 제거해 놓진 않았지만 이 작업까지 모두 다 되어 있다는 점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스크래치 방지, 사이드 시공까지 모두 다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무거운 짐도 쉽게 밀어 넣으실 수 있는 구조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오픈된 상태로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맨, 외관부터 적재함 내부 상태까지 완벽에 가까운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저와 함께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신차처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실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는 물론이고 도어 트림, 전반적인 대시보드, 내장재 관리 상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는 계기판 모습 살펴보시면요. 현재 실주행거리 만 삼천오백오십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신차 출고 시 나왔던 보호 필름이 그대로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역시 경고등 뜨는 사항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스티어링 휠까지 너무나 깔끔한 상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생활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역시 반자율 주행 기능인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긴급제동 시스템까지 모두 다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주행보조 시스템으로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옵션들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현재 차선 유지보조 시스템 옵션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주행보조 설정에서는 이렇게 전방 안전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민감도까지 모두 다 조절하실 수 있는 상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선 변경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 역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센터 fascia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널찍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블루투스뿐만 아니라 디엠비, 애플 카플레이 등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모두 다 제공되기 때문에 휴대폰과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설명해 드릴 수 있겠고요. 후진 기어를 넣으셨을 땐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까지 작동되는 모습, 게다가 전방 후방 감지 센서 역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쪽에는 길게 뻗어있는 에어 벤트 모습, 픽업트럭 차량이지만 디자인까지 너무나 세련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는 full auto 에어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히터 바람 완벽하게 작동되는 상태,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또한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이십구 년 삼월까지 일반 부품뿐만 아니라 엔진 미션 보증까지 모두 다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기능들 모두 다 혜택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삼 단계, 열선 시트 삼 단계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양쪽 시거잭 이 구와 함께 C타입 포트 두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자기기나 휴대폰 차량 내부에서 충전하실 때도 충분한 모습입니다. 저희가 스페어키까지 한 벌 더 총 두 벌 증정해드릴 예정이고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기어박스 모습까지 생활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또한 파트타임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구성되어 있고요. 깨끗한 컵홀더 이 구와 함께 armrest를 펼쳐서 보시면 깊은 수납 공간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과 뒷좌석까지 거의 신차처럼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다고 말씀드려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이 열석까지 이렇게 열선 시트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상태, 게다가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천장 상태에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또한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상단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 블랙박스가 이 채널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살펴보신 신차급 만 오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 전국 최저가로 이 많은 옵션들과 깨끗한 상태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적재함 설치 비용까지 약 천만 원 정도 떨어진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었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멘 모습 살펴보셨습니다. 깨끗한 외관 상태는 물론 실내 상태 그리고 적재함까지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이었는데요. 해당 차량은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안전 옵션과 편의 기능을 누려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삼천백이십만 원 최저가로 소개해드렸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네이버에 검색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뿐만 아니라 전차종 모두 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검색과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